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엔 이속만 빠르다면 뭘 하던 사이코처럼 보이는 헤카림에 대해서 알아봤었죠. 이번 시간엔 브론즈 장인 탐방으로 나름 이속하면 빠질 수 없는 람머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론 정글 람머스이고요. 여기 이블린은 서포터인데 troller예요. leash를 해줄 사람이 트타밖에 없으니 트타한테만이라도 잘 보여서 leash를 받아야겠죠. 만약 트타도 서포터가 하는 꼬라지를 보고 하기 싫어서 정글 leash를 안 해준다면 일 레벨의 구르기를 찍은 람머스는 완전 망해버린 게 됐을 텐데 착하게도 leash를 해주는 원딜러의 모습이에요. 칼날부리는 구르기를 먼저 쓰고 W를 써서 깔끔하게 챙겨주시고요. 이제 위쪽 캠프를 돌아야 하는데 아, 원딜은 어디 간 거죠? 라인을 막아주러 가도록 해요. 이블린이랑 정글을 나눠 먹고 있으니 여기서 경험치를 얻어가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근데 견제가 워낙 빡세서 오래 있을 곳은 못 되는 것 같아요. 사실 람머스 장인은 집 가는 척 무언가를 노리고 있었는데요. 바로 이거예요. 상대의 스펠은 일도 생각 안하고 본인만의 특별한 킬각을 보여주기 위해 집 가는 척하고 있었던 거죠. 이에 질세라 카이사를 때려도 모자를 반해 미니언의 평타 한 대를 꽂아넣는 트리스타나도 인상 깊어요. 이젠 아예 서폰 마냥 bottom으로 출근하는 람머스, 이블린이 정글을 방해하고 있으니 본인이 bottom에 있기로 결정했나봐요. 그 와중에 가만히 있는 거나 다름없는 바위게도 빗맞추는 이블린. 트리스타나는 어디 가고 람머스가 혼자서 열심히 고군분투하고 있어요. 이게 바로 브론즈 람머스 장인의 킬각인 걸까요? 눈에 보는 것 없이 들이댔다가 죽어요. 제이스가 mana도 없이 다리우스를 상대하고 있었군요. 괜찮아요. 람머스가 어느새 뒤에 와 있었으니까요. 사실 뒤를 봐주는 척 씨에스를 챙기러 온 람머스였어요. 제이스가 꺼지라고 핑을 찍어보지만 전혀 그럴 마음이 없어 보이죠? 핑을 찍던 제이스는 숨어있던 다리우스에게 잡혀 죽고 마는데요. 람머스야 정글러니까 당장이라도 똥 싸놓고 여길 벗어나면 그만이지만 top을 지켜야 할 책임이 있는 제이스는 이 상황이 매우 엿같을 거예요. 이번엔 트타 대신에 카시가 bottom에 섰네요. 정글을 돌아서 레벨업하기를 포기한 람머스는 씨에스가 많은 곳이라면 어디든지 굴러와요. 굴러왔으면 얌전히 씨에스나 챙기다 갈 것이지 괜히 들이댔다가 본전도 못 찾고 도망쳐오는 람머스. 꼭 집 갈 때도 이렇게 대놓고 가려다 걸려서 시체로 집 가는 사람들 있죠? 넌 또 뭐야 이 새끼야. 개망했으니 다음 경기나 보시죠. 람머스가 시작부터 패기롭게 앞장서서 인베를 가는데요.
나 windmill 가능함. 이거 보셈.
엉? 그거 나도 할 줄 아는데.
이때
Nope.
타이밍 좋게 앞무빙 쳐서 속박을 피할 수 있었던 운 좋은 람머스. 바위게도 별다른 싸움 없이 챙겼고 짜오도 스펠 소모 없이 깔끔하게 잡아내는 느낌 좋은 람머스. 집 갔다가 바로 bottom으로 굴러가서
Nope. Nope.
두 명의 점멸을 빼는데 성공한 람머스 장인. 살짝 아쉽지만 이번 판은 느낌이 좋으니 가정을 한번 들어가 볼까요?
Oh shit.
람머스 장인은 짜오를 발견했음에도 블루를 포기할 수 없었는데요. 그 이유는 여기서 그냥 돌아가 버리면 짜오에게 블루를 이슈해준 꼴이 돼버리니까 정글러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난다는 거죠. 는 개뿔. 애초에 강타 싸움도 못해보고 뺏겼네요. 응 이제 죽어?
아니, 우리 팀은 안 올라오고 뭐하냐?
꼭 bottom 상황 안 보고 혼자 무리해서 들어갔다가 백업 탓하기 바쁘죠? bottom을 도우러 온 말자하와 함께 적들을 물리치는 람머스. 뒤늦게 합류한 bottom 유저들은 잔나를 쫓아가네요. 이때다 싶었는지 라인으로 돌아와 씨에스를 챙기는 람머스. 역시 절대 굶을 일이 없는 유저예요. bottom이 밀리고 있으니 운 좋은 람머스 장인이 뭔가 보여줄 때가 왔어요. 일단 포식자를 켜고 굴러가서 딩거를 노리는 척 잔나를 잡아요. 거기다 도발의 갈리오 궁극기까지 아주 깔끔하게 bottom gank을 성공함으로써 처음에 보여줬던 경기와는 사뭇 다른 모습을 보여주네요. 다시 가정을 들어왔는데 앗, 걸리고 말았어요. 그래도 괜찮아요. 제자리에서 엔진 예열을 한 뒤에 출발하면 금방 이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을 테니까요. 졸라게 빠르네요. 이속이 빠른 챔프를 하는 장인들의 문제점은 바로 빠른 이속을 이용해 던지러 간다는 건데요. 천천히 갱을 온다면 빼라고 가지 말라고 말리기라도 할 텐데 얘네들은 말릴 틈도 없이 빠른 속도로 던지러 가기 때문에 더 문제가 크다고 볼 수 있어요. 미니언이 많아요.
아슈벌 내 씨에스.
잠깐 브론즈에서 발생한 진짜 개쩌는 입노를 보도록 할까요? 보기 힘든 장면인데 브론즈에서 보게 되다니 놀랍네요. 누가 타워를 밀고 있으면 타워 쪽에서 도발만 걸어도 딜교로 개이득을 보죠. 에이피 람머스 재밌겠다. 잔나의 움직임이 공격적인 걸 깨달은 람머스는 도망가는데요.
Surprise, motherfucker.
근처에 적이 있다는 걸 여태까지의 경험으로 느낀 람머스였기에 죽음을 잘 피해나갈 수 있었던 게 아닌가 싶어요. 다음 경기나 보시죠. 이번에도 bottom 차이가 나는 걸로 봐선 람머스가 열심히 굴러야겠는데요.
노틸러스를 도발해서 잡아내고 베인의 평타 구르기를 생각하면 죽은 거나 다름없죠. 어떻게 살았노 시발년아. 두드려 맞으면서 죽었다고 생각되는 찰나 W를 발동시킴으로써 데미지를 감소시켰군요. 역시 스킬 이해도 면에서 반박할 수 없는 장인이 분명해요. 엄마가 신지드는 따라가지 말라고 하셨는데 아몰랑 일단 꼬라박고 봐요. 신지드가 도망가려는 걸 머리끄댕이를 잡고 버텨보죠. 성공이에요. 아까 도발했던 것 때문에 상대는 라고 생각했을 거고 한 번만 넘기면 잡는 거기 때문에 넘겨보려다 역으로 유인당해서 죽은 거예요.
이 새끼 선 넘네.
신지드를 쫓지 말라고 하는 것보다 딸피를 쫓지 말라고 하셨어야죠 어머님. 람머스 장인의 활약은 계속되는데요. 브랜드가 잡는 걸 그대로 뺏어먹어서 천원의 현상금을 챙긴 람머스. 탈론의 이동 경로를 예측해 잡아내는 센스까지 아직 끝나지 않았는데요. 마스터이 쳐다보고 있기.
뭐지?
레드팀이 쫓기고 있어요. 노틸러스는 못 잡더라도 베인은 잡을 수 있으니 도우러 가야겠죠?
Nope.
왜 안 박아 이 새끼야.
Nope.
와, 하필 거기서 고정돼버리나요? 운도 지지리도 없네요. 다음 경기나 보시죠. 와.
Wow.
뭐 어떻게 어떻게 해서 피오라한테 쫓기게 된 람머스.
Nope.
스치기만 해도 죽겠는데요?
Nope.
살아남은 것도 모자라 여기서 적을 약 올린다고? 피오라 오늘 잠 못 잡니다. 추가로 서폿 람머스도 있는데요. 시작은 애쉬가 뚝 까맞는 걸로 시작해요. 분명 부시에 와드를 박았음에도 불구하고 럭스를 못 보는 애쉬. 람머스가 들어가서 마무리하려나 본데요.
Nope.
에?
지랄? 아니, 이걸 왜 못 끝내는 거야? 세주아니가 꼬리를 달고 왔군요. 지금 이유성 람머스 유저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진 모르겠지만 구르기만 박으면 어떤 싸움에도 다 이길 거라는 생각을 버려야 해요. 부딪힌다고만 해서 다 해결되는 게 아니란 말이죠. 왜 라인으로 안 가고 여기서 이지랄 중이죠? 아, unbelievable. 트위치도 이제 왔군요. 구르기만 박으면 다 해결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애쉬는 또 왜 혼자 있는 거야? 와드는 왜 또 이따구로 박는 거야? 아니 잠깐, 꼬마 코치님? 진이 라인으로 복귀했는데요. 알고 보니 애쉬를 따라다니게끔 해놓고 잠수 타는 패장러였어요. 여러분들 대부분은 신지드를 따라가면 큰일이 난다는 걸 잘 아시죠? 하지만 묘한 호르몬 가스를 내뿜는 신지드를 따라가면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따라가게끔 매혹되는 게 일반이랍니다. 코앞에 있는 신지드를 아슬아슬하게 따라다니다 보면 어느새 체력이 바닥나고 질식해 죽어버린다 이 말이죠. 네, 지금까지 람머스에 대한 쓸만한 영상감이 부족해서 십 분을 맞추기 위한 쓸데없는 헛소리였고요. 휴가 다녀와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말고 해바바.